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요, 바벨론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는 다섯 가지 이유와 심판의 선포 가운데 가장 마지막에 있는 다섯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내용이 있죠. 그런데 이 다섯 번째는 앞에 있는 첫 번째부터 네 번째까지의 내용 구성과는 조금 다르게 바벨론의 죄악을 지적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에 대한 명령이 함께 제시되어 있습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마지막에 있는 하나님을 경외할 것에 대한 명령은 단지 다섯 번째 이 죄악에 관련된 것에만 해당되는 사항이 아니고, 앞에 있던 첫 번째 그 범죄함부터 다섯 번째까지 다 포괄적으로 의미하는 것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죠. 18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을 유익하겠느냐? 아멘. 바벨론의 마지막 범죄는 이 18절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우상 숭배에 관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우상을 섬겼고 그 우상이 자신들을 지켜준다라고 생각했어요. 그 우상들의 형태에 대해서 18절에서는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하나는 새긴 우상이에요. 그러면서 이 새긴 우상은 만든 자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선언을 하죠. 다시 말해서 우상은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에 아무에게도 유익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상은요, 본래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새긴 우상, 즉 돌이나 나무 같은 것에 긁거나 쪼아 새겨 넣은 우상을 말합니다. 그거는 본래 나무였던 것을 또는 돌이었던 것을 신이라고 사람이 임의로 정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무엇 유익을 가져다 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 본질적으로 내가 만들었다면 나의 소유물에 불과한 것이고 내가 만든 것이기 때문에 그것보다 내가 훨씬 더 가치가 있죠.
오히려 내가 그것을 신으로 여기고 섬긴다는 것이, 내가 만든 것을 신으로 여기고 섬긴다는 것이 얼마나 미련한 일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상 숭배에 대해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강하게 책망하시고 그 미련함을 지적하시는 거예요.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고요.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고요. 내 하나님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질투하는 하나님이, 질투하는 하나님. 그러니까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까지 3, 4대까지 이르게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만큼 우상을 숭배하는 것에 대한 책임은 매우 무거운 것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상은 하나님을 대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신해서 죽은 것, 썩어져 갈 것, 심지어 사람이 자기 스스로 만든 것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기분 좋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것은 하나님께 마땅히 돌려드려야 될 영광을 허무한 우상에게로 돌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야 될 걸 가로채고 훔쳐서 우상에게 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애초에 사람을 비롯한 모든 만물은 하나님께 찬송과 경배를, 온전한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창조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물과 인간은 하나님께 당연히 영광을 올려드려야 돼요. 그 가운데 인간은 특별히 하나님의 어떤 창조물보다도 특별하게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 보십시오. 우리에게 이야기하죠. 너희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어쩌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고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해야 돼요. 무엇이 되었던, 우리가 먹는 것이든 마시는 것이든 무엇을 하든지 그 모든 것들은 전부 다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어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그래야 하는 인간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창조물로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데 그게 얼마나 미련한 일이냐고요.
그러한 바벨론이 징계를 받는 건 당연한 거죠. 그들이 만든 우상은 새긴 우상뿐만이 아니죠. 또 어떤 우상도 있대요. 부어 만든 우상도 있어요. 부어 만들었다는 것은 녹인 금속을 형틀에 부어서 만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부어 만든 우상은 무엇이라고 말해요? 거짓 스승이라고 말해요. 거짓 스승. 그 우상을 통해서 어떤 가르침을 받고 교훈을 얻으려고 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아요. 그건 우리를 가르쳐 줄 수 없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는 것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멀어지게 하는 결과를 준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우상이 우리에게 삶의 유익을 주어서 소위 만사형통하게 한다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자신들이 만든 그 우상으로 인해서 강한 힘을 갖게 되었고, 그래서 당시에 많은 나라로부터 두려움을 갖게 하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믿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게 가능해요? 아니에요. 안 돼요. 절대 되지 않아요. 그거는 거짓이에요. 왜요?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잖아요. 사람이 만든 거잖아요. 사람이 만들어 놓고 그게 신이라고 우긴다고 해서 그게 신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18절 마지막에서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는데 그게 어떻게 유익을 주겠냐고요. 여기에서 말을 하지 못한다는 건 사람이 만들었기 때문이라고 분명하게 선언합니다. 사람이 만들었으니까 말을 못하는 건 당연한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기가 만든 우상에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까? 제페토 할아버지요? 피노키오 만들었는데 그 피노키오를 할아버지가 말하게 했어요? 여러분, 동화를 한번 잘 살펴보시면요, 피노키오는요, 동화니까 그런 거예요. 지가 혼자 말했어요. 제페토 할아버지가 힘을 줘서 말하게 한 거 아니에요. 사람은요, 자기의 창조물 가운데 그 어떤 것에서도 말을 할 수 있게 할 수 없습니다. 그건요, 단지 언어의 능력만 없다는 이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숭배하는 우상이 의사소통조차 되지 않는 비인격적인 존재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비인격적인 존재, 나와 교제할 수 없고 마음을 나눌 수 없고 나에 대해서 공감할 수도 없는, 나를 사랑하지도 않고 사랑한다 표현할 수도 없고 나를 위해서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너무도 비인격적인 존재가 바로 우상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바벨론이 만든 우상은 너무 어리석고 미련한 거예요. 왜요? 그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요. 결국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심판을 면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나 안타깝고 너무나 괴롭고 또 두려운 사실은 바벨론만 그러한 우상을 섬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우리도 항상은 그렇지 않을지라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새기고 부어 우상을 만들고 섬기고 있을 때가 있어요. 물론 지금 우리가 그렇게 새기고 부어 만든 우상이 우리에게 있는 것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상을 섬기는 것처럼 살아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깁니까? 그게 뭔 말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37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죠. 마태복음 10장 37절 같이 읽어봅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아멘. 지금 예수님께서는요, 내게 합당하지 않는다고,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는다고, 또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아버지나 어머니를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아들이나 딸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부모나 자녀를 사랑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당연히 사랑해야죠. 당연히 아껴야죠. 하지만 여기에서 말하는 건 그 사랑이 하나님을 혹은 예수님을 앞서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안에서 사랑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부모님이나 자녀에게 국한되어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그와 같이 나에게 소중한 것, 결코 버릴 수 없는 것을 대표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부모나 자녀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를 어떻게 버립니까? 자녀를 어떻게 버립니까? 그만큼 부모님이나 자녀는 우리에게 있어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소중한 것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지금. 물론 오늘날 정말 못된 사람들은 부모를 버리기도 하고 자녀를 버리기도 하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부모나 자녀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어요. 예컨대 돈을 사랑하든지 아니면 명예를 사랑하든지 권력을 사랑하든지.
부모님처럼 자녀처럼 정말 하나님을 대신해서 사랑하는 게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나에게 소중한 것, 결코 버릴 수 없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면 그게 뭐라고요? 그게 우상이라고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모도 있고 자녀도 있는 게 당연합니다. 그들을 아끼고 사랑해야 되는 것도 당연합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 물질의 부유함이나 권력이나 명예와 같은 것들도 때로는 필요에 따라서는 추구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왜 그러한 것들이 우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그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기, 그것은 나의 탐욕 때문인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되는데 그 계명들이 세상과 충돌할 때 우리가 선택하는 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는데 내 탐욕 때문에, 내 욕심 때문에 세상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라고요? 우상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물질이든 환경이든 건강이든 또는 부모나 자녀든 무엇이 되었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사랑하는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의 우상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의도하지는 않았을지라도 나의 탐욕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우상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서 3장 5절에서 우상 숭배와 탐욕을 같은 거라고 말해요. 자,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보세요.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 보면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라고 말하는데 그 탐심이 곧 뭐라고요? 우상 숭배라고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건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안에서 부모와 자녀를 또 물질과 환경이나 또는 권력이나 명예도 사랑하십시오. 근데 그것들을 사랑하는 것의 한계는 어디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부모를 버리고 자녀를 버려야 된다고 말씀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무엇보다 더 사랑하되 하나님 안에서 사랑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바르게 사랑하는 거고 진짜 사랑하는 겁니다. 나의 욕심과 만족을 내려놓고 온전한 본질을 보며 사랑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진짜 사랑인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우상이 오히려 유익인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왜요? 그 우상이 나의 만족을 채워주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또 내가 우상을 만든 이유가 그것이 나의 욕심을 채워주기 때문이거든요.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내 생각이고 나의 바람인 것뿐이에요. 우상은 어떤 유익도 저와 여러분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 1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자, 읽어봅시다. 나무에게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에게 일어나라. 다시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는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아멘. 지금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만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이 얼마나 미련한 자들인지를 지적하시면서 말씀하시는데, 18절에서는 단지 새기거나 부어 만든 우상을 이야기하지만 이제는 아주 적나라하게 그것들이 나무고 돌이라는 사실을 드러내버렸어요. 그만큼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 미련하다는 거예요. 나무가 뭔데, 돌이 뭔데, 그것들이 뭘 새겨놨다고, 뭘 부어 만들었다고 그게 신이라고 우기냐는 거죠. 그들의 행위가 얼마나 허무한 것인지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나무나 돌은 인격적인 숭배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그들과 의사소통의 능력도 없고 그들에게 아무것도 기대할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미련함은요, 헛된 기대와 소망을 가집니다. 그래서 나무를 깨워요. 잠든 나무를 깨워요. 그리고 앉아있는 돌멩이에게 일어나라고 요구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실 나무나 돌이 인간의 요구, 즉 물질의 풍요로움이나 삶의 안정이나 어떤 질병의 치료와 같은 것들을 들어주기보다 그냥 깨어나는 것, 자리에서 일어나는 게 훨씬 더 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내가 하면 되잖아요. 나무가 혹은 돌이 자기 스스로 하면 돼요. 자기 의지로. 우리가 대놓고 요구하는 건 추상적이고 영적인 문제라고 한다면 깨어나는 것, 일어서는 것, 그건요, 나무나 돌이 자기 스스로 의지가 있으면 하면 돼요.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는 것은요, 이 깨어나거나 일어나는 것 이외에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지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 그게 되냐고요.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도 못하는데 나무가 깨어요? 돌이 일어나요? 못하잖아요. 그거 자기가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도 못하는데 누구의 요구를 들어줄 수 있겠습니까? 소위 우리 속담에 그런 말 있죠. 내 코가 석잔데요. 사람이 아무리 나무나 돌에 새긴 우상을 향해 깨어나라고 깨워도 깨어날 수가 없고, 일어나라고 손으로 잡고 일으켜 세워도 결코 일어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요, 어떠한 교훈도 우리에게 줄 수 없고 생기조차도 찾아볼 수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이 생기라는 단어가 굉장히 익숙하지 않아요? 어디서 또 들어보신 적 없습니까? 이 생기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아담을 창조하시면서 그 코에 불어 넣으셨던 그 생기와 같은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에게는 생기가 도무지 없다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에게, 나무나 돌들에게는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셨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무나 돌에게는 생기를 불어넣으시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들은 살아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고 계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이 우리의 간구에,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우상을 섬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있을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땅에 어떤 것도 하나님의 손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이 우리의 경배의 대상이 되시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찬송을 받으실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은 우리의 경배와 찬송이 하나님이 아니라 우상을 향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창조주 되시고 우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주신 유일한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잠잠히 서서 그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의지해야 하는 거예요. 자, 마지막 우리 같이 읽읍시다. 20절 말씀. 20절 읽습니다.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땅은 그 앞에서
아멘. 우리 성경에서 20절은요, 20절의 처음은 오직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하죠. 이 단어의 히브리어 원어는요, 그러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앞에 있던 18절에서 19절에 언급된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지적하는 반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그의 역사하심을 진짜라고 비교하기 위해서 지금 이 단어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살아계시고 지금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셔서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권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 계시잖아요. 여기에서 말하는 이 성전은요, 이 땅의 성전이 아닙니다. 하늘의 성전을 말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성전에 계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곧 하나님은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하늘의 통치 권세를 가지고 계신다는 걸 의미해요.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생기도 없어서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도 미치지 못하는 우상들과는 다르게 하늘의 성전에서 만물을 주권적으로 통치하고 계시는 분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에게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통치권 아래에 무릎을 꿇고 굴복해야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을 20절에서 뭐라고 표현해요? 그 앞에서 잠잠하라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따지지 말고 불평 불만하지 말고 너의 의견을 주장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잠잠하라는 거예요. 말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를 인정하고 그 통치 앞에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굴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떤 불평이나 불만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요? 하나님은 절대적인 선이시고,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인간이 결코 따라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아멘. 온 우주 만물을 무엇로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모든 것을 당신의 지혜로 운행하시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우리가 뭘 불평할 수가 있습니까? 뭘 불만을 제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냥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말할 수 없어요. 아니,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잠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결국 이 20절의 말씀은 앞에 있는 1장에서부터 2장 처음에 기록까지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을 향한 하박국 선지자의 두 가지 질문에 대한 완성이에요. 답의 완성. 그 두 가지 질문 기억하십니까? 첫째는 뭐였어요? 왜 의인과 악인을 함께 심판하려 하시냐는 거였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왜 굳이 남유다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왜 굳이 악하고 악한 바벨론을 선택하셨냐는 거예요. 그들은 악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우리가 심판당할 만한, 우리가 그만큼 죄를 지었고 그만큼 하나님 앞에 범죄했냐는 거예요. 물론 바벨론은 이미 함께 나눴던 5가지의 범죄 사실이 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가 있을 건 분명하지만 정말 그 심판과 징계를 충분히 받을 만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에 인간은 그냥 뭐 해야 된다고요? 잠잠해야 된다고요. 뭐 해야 돼요? 잠잠해야 돼요. 불평할 수 있어요? 없어요. 불만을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내 의견을 하나님께 말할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는 그냥 뭐 하는 거예요? 잠잠하는 거예요. 그냥 잠잠해야 된다는 결론을 지금 하박국 선지자는 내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실 따지고 보면 그 잠잠함이 정말 좀 나쁜 쪽으로 이야기하자면 마치 뭐 니들이 무얼 알겠어, 그냥 조용히 하고 내 말만 들어. 니들이 지혜로워? 니들보다 내가 훨씬 낫지? 니들이 힘이 세? 아니, 니들 능력도 없잖아. 내가 낫지. 그러니까 잠잠히 조용히 그냥 말이나 들어, 이 무지몽매한 것들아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잠잠하라고 얘기하시잖아요. 이걸 조금 속된 표현으로 하자면 시끄러워, 조용히 해, 이 말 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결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가 우리의 힘보다는 훨씬 앞선 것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겨 놓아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5절 말씀을 보면요, 바울이 선포하고 있듯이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요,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다라고 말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굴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께서 이 땅의 심판자로 당신의 뜻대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악인과 의인 중에서 선악간에 심판하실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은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에 겸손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어떤 일 가운데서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지혜와 완전하신 선을 믿고 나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잠잠히 나아가십시오. 이 땅은 여전히 부조리하고 부정하고 또 불의함도 있겠지만 그 모든 것에 대한 심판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내가 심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극히 선하신 뜻 가운데 우리의 삶을 맡겨 놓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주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참으로 크고 놀라운 일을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삶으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지극히 선하신 뜻을 우리를 통해 선포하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는 영혼들이 늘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삶을 결단하십시오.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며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고 선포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